이천이십 년 세계 전자 폐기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전자 폐기물이 칠천사백칠십만 톤이 배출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보고서에 따르면 그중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일 인당 한 해 십오 점 팔 킬로그램꼴로 미국의 이십일 점 일 킬로그램이나 일본의 이십 점 사 킬로그램에 비해서는 적지만 세계 평균 칠 점 삼 킬로그램의 두 배가 넘는 수준이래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전자 폐기물을 매립하고 소각할 경우에 폴리염화 비페닐, 폴리브롬화 비페닐 등의 유독성 화학물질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이에 환경부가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친환경 적정 처리와 국민의 배출 편의를 돕기 위한 대형 폐가전 무상 방문 수거 서비스를 시행하게 된 건데요. 여러분, 예전에는 폐가전제품을 버리려면 관할 지자체에서 삼천 원 내지 만 오천 원의 대형 쓰레기 배출 스티커를 구입해 부착한 다음 집 밖에 내놓아야 했잖아요. 들어가는 비용도 그렇지만 처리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어우, 지끈지끈 너무 불편하셨죠. 이제 지구의 환경운동에도 자동으로 동참하게 되는 폐가전 무상 방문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한국전자제품자원순환공제조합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거나 전화 신청하면 국민 누구나 무료 방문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어떤 품목이 신청 가능한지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가전제품이면 거의 수거 신청이 가능한데요. 냉장고, 티비, 세탁기, 에어컨, 런닝머신, 식기세척기, 제습기 같은 커다란 가전제품들은 하나씩만 단일 신청할 수 있고요. 소형 폐가전 같은 경우는 다섯 개 이상이나 다량으로 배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예약만 하면 언제든지 무료로 직접 방문해서 수거해 주니까 정말 편리하죠? 폐가전을 잘못 처리하면 중금속이 공기, 토양, 하천으로 마구마구 흘러들어가게 될 거래요. 환경부가 주관하는 안전한 시스템이죠. 전자폐기물 처리 체계의 첫걸음이 바로 폐가전 무상 방문 서비스인데요. 돈 들어가고 불편했던 폐가전 처리, 무료 수거 이용 혜택도 누리고 지구 환경 지키기에 우리도 함께 동참해요.